안녕하세요. 혹시 여러분의 인생책 중에 이 책이 있나요? 학창시절 수많은 영혼을 흔들었던 바로 그 책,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입니다. 오늘은 이 명작에서 배우는 삶의 교훈을 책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짧고 굵게 파헤쳐 봅시다. 한 소년의 두 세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데미안은 평범한 소년 싱클레어가 겪는 혼란으로 시작합니다. 그는 부모님의 따뜻하고 밝은 세계, 그리고 불량배 크로머와 엮이며 알게 된 어둡고 금지된 세계 사이에서 방황하죠. 바로 그때 신비로운 전학생 데미안이 나타납니다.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마치 심리학자처럼 속삭입니다. 세상은 밝음과 어둠, 두 개의 세계로 이루어져 있어. 너는 그 두 세계 모두를 보아야 해. 이 책이 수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준 이유, 바로 이 두 세계 때문입니다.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도 이 밝음과 어둠이 공존하니까요. 이 책은 작가 헤세의 고백이자 심리서이기도 합니다. 흥미로운 사실은 헤르만 헤세는 이 책을 처음 출판할 때 에밀 싱클레어라는 가명으로 발표했다는 겁니다. 자신의 어두운 내면과 혼란을 투영했음을 암시하는 대목이죠. 당시 헤세는 정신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고 심리치료까지 받았다고 해요. 그래서 데미안은 단순히 소설이 아니라 한 인간의 내면 탐험 보고서이자 융심리학의 개념들이 녹아든 성장 매뉴얼 같은 느낌을 줍니다. 그렇다면 데미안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편견을 깨고 나와 너 자신이 되어라 입니다. 싱클레어는 데미안을 만나며 주변의 시선이나 부모님의 기대가 아닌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웁니다. 밝은 면뿐만 아니라 어둡고 충동적인 면까지도 나 자신임을 인정하고 통합하는 것. 그것이 진정한 자기 완성의 길이라고 데미안은 말합니다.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. 알은 곧 세계이다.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해야만 한다. 세상과 타인의 잣대에 갇히지 말고 내 안의 데미안을 찾아 나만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끌어안고 너 자신만의 운명을 창조하라는 것. 이것이 바로 데미안이 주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 여러분 안의 데미안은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? 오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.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